자, 한번 지금 최근에 주식을 장이 안 좋죠. 그래서 한번 지수 쪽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움직이나. 얘는 돈 빼는 애들 거 보는 거고. 자, 이 아래는 이제 삼성전자 매집할 때 활용하는 거고요. 지금 요걸 보기 전에 일단은 지수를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현재 돈이 어떻게 움직이나 한번 보자고요. 자, 코스닥은 돈이 들어온 상태에서 아직 돈이 안 나가고 있어요. 그죠? 이렇게 빠지는데도 돈이 안 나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다시 올려놓죠. 흔히 보는 기술적 분석이죠. 네. 그리고 일단 또 대선 관련도 있고요. 물론 이제 이 지수는 큰 종목들이 움직여야지 움직이는 거니까요. 근데 코스피는 돈이 빠지고 있고요. 또 빠진다고 또 이게 나왔어요. 자, 그러면 아직 코스닥은 버티고 있는 건지 이제 돈이 빠질지 그건 몰라요. 근데 코스피는 아직은 이 핑크색이 나오기 전까지는 아직은 공격적으로 하지 마라 입니다. 그러면 코스피에 뭐가 있죠? 이 지수를 움직이는 큰 종목들이 삼성전자가 있겠죠. 그럼 삼성전자는 그냥 예전부터 화식TV가 말씀을 드린 거지만 적금식으로 넣든가 수익을 날 때 그냥 넣으면 돼요. 화살표에 돈 모아놨던 거. 그죠? 평단 맞으면 수익 나면 챙기고 다시 모아서 수익 챙기고 수익 챙기고 수익 챙기고 분할해서 또 넣어주고 이제 여기서 이제 몇 프로 빠지고 뭐 있겠죠. 근데 뭐 그냥 이렇게만 넣어도 평단 맞고 수익이 나잖아요. 그죠? 시간이 좀 필요한 거지. 수익 나고 들어가면 수익 나고 수익 나고 또 빠져요. 1차 사고 네, 2차 사고.
현재 나스닥 매도 진입되어 있으면 정리 후 매수를 준비하세요.
네, 수익이 나고요. 그죠? 수익이 나요. 근데 지금 우리 바닥 잡을 때 다 나왔죠. 근데 수익이 주겠다고 해서 나왔어요. 그래서 수익은 줬어요. 근데 지금 전체적인 자금이 어때요? 돈을 빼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 하나 배울 게 뭐냐면 공매도를 풀린 상태에서 공매도를 치죠. 공매도를 치죠. 그럼 공매도를 팔잖아요. 그럼 매수로 잡힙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세 개가 있는 거예요. 그래야 이 혼선 나는 거를 잡을 수 있거든요. 그럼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요? 뭐가 맞다 뭐가 맞다 없어요. 그냥 조심해야겠구나 코스피 종목들은. 근데 코스피 종목들만 조심하면 되나요? 코스피가 위험하면 따라가니까. 자, 삼성전자 어디에 사든 다 수익입니다. 편합니다. 삼성전자 뭐 1,000만원 2,000만원 사는 게 아니라 억 단위로 사다 보니 2, 3%만 수익 나도 예, 몇백만원 몇천만원 버는 거는 네, 화살표대로. 그 대신 예, 띄엄띄엄 아니면 돈 버는 거 그냥 적금식으로 넣으면 됩니다. 평단 맞고 다 올라가요. 어렵지 않아요. 조심할 때는 돈을 좀 챙겨 놓는 거지. 그러니까 현재 시장은 아직 긍정으로 보지 말자 이겁니다. 이곳저곳에서 삼성전자 조금 빠지니까 사자 사자 뭐 이런 말 하는데 예, 아직까지는 조금 화식TV에선 조심히 하자 이겁니다. 왜냐면 기준과 원칙이 명확하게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도움이 되는 거죠. 위험합니다. 위험해. 자, 요거는 현재 화식TV에서 제가 많은 양을 매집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명확하죠? 요거에 대한 이제 설명은 그전 영상들도 많이 있지만, 자, 노란색 여기 있죠. 화식TV 인공지능. 노란색은 관심만 가져야 돼요. 사는 게 아니에요. 왜? 샀다가는 이렇게 마이너스 99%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노란색만 있죠. 핑크색이 없습니다. 관심이에요. 관심. 관심을 했다가 핑크색과 빨간색 화살표가 나오면 3분할을 한다는 생각으로 하는 거예요. 자, 흰색은 전량을 매도하는 고민. 무조건 전량을 하는 건 아니에요. 그 상황에 따라서 전량을 매도하는 고민이고요. 그 흰색을 넘는 순간 2차 시세가 더 크게 나옵니다. 자, 그래서 요 옆에 보면 노란색 관심을 가졌겠죠. 그리고 핑크색, 빨간색은 없죠. 핑크색이 있어요. 그래서 1차를 샀어요. 근데 수익이 나네요. 그럼 수익을 챙기면 됩니다. 흰색이 나오면 전량을 팔아야 되나 했는데 괜찮다. 그러면 이 꼭지를 넘는 순간 2차 시세가 크게 나옵니다. 그 다음 여기도 전량을 팔아야 되나 하고선 고민하고 있는데 이렇게 또 여기를 넘게 되면 또 2차 시세가 나오고요. 여기 전량을 팔아야 되나 하고 또 꼭지를 넘었으면 더 갈 수도 있겠죠. 근데 이렇게 빠지고요. 이게 벌써 23배입니다. 23배. 화살표는 인위적으로 만드는 게 아니고요. 자동입니다. 자, 요거 화식TV가 좋아하는 유형이에요. 요런 거보다 요런 거는 비중을 많이 태우질 못해요. 바로 날아가기 때문에. 그 대신 수익률이 보존해주죠. 그만큼 또 시간도 잡아줘야 됩니다. 자, 노란색이 있죠. 그럼 관심, 그 다음 뭐예요? 핑크색, 빨간색. 핑크색 없이 빨간색 있네요. 그럼 1차 들어갔겠고요. 좀 빠지면 2차 잡으려 했는데 뭐 그렇게까지,
5일 매도 확인. 5일 매도 확인.
네, 그렇게까지. 아, 지금은 이제 화식TV 해외 선물 인공지능이 저렇게 확인하라고 나오는 거죠. 자, 빨간색이 나와요. 그럼 1차 들어갔어요. 근데 기다렸더니 빠지지도 않고 오르지도 않고 왔다 갔다 하다가 다시 노란색이 나오고 다시 핑크색이 나와요. 그럼 2차 물량을 타겠죠. 그럼 평단이 한 요 정도 중간 될 거고, 그런 다음에 쫙 540% 평단에서, 여기서 찍은 거죠. 여기서 평단에서 찍은 거예요. 예, 요거에 화식TV에서 별로 안 좋아하는 거. 노란색 관심, 그리고
현재 나스닥 매도 진입되어 있으면 정리 후 매수를 준비하세요.
네, <laughs> 나스닥 인공지능이 지금 말을 하는 겁니다. 저렇게 제가 말을 안 해도 여러분들은 다 인지할 수 있게. 자, 여기서 이렇게 샀더니 계속 찌글찌글찌글 하다가 이제 상승하는 경우에요. 상당히 힘들겠죠. 지루하겠죠. 뭔가 들었다 놨다 왔다 갔다 해줘야 또 물량을 넣어주기도 하고 빼기도 하고 그런데 이렇게 이런 유형이 있어요. 그러면 자, 인지했죠. 노란색은 관심, 핑크색은 3분할, 흰색은 전량 매도. 그러면 제가 왜 이거를 매집하는지 알겠죠? 자, 노란색 관심 갖고 있다가 핑크색 1차, 2차. 근데 평단이 여기겠죠. 그죠? 근데 제가 이거를 매집하느냐고 좀 더 샀어요. 그래서 평단이 더 위에요. 왜? 앞으로 더 쭉쭉 쭉쭉 갈 건데 고작 여기서 요만큼 움직였다고 그래서 안 사진 않아요.
분할은 손실에서만 사는 게 아니라 수익에서 삽니다. 자, 그럼 이 종목만 그러냐? 아닙니다. 다른 하나 또 제가 지금 제일 큽니다. 여태까지 이렇게까지 비중을 넣어본 적이 없어요. 관심 비중을 이빠이 지금 위에서 잡고 있어요. 그래서 평단이 위에다 잡혀 있어요. 예, 얘는 많이 기대를 하고 있어요. 근데 그 기대한다고 기대치까지 해주냐? 아유, 그럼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 일은 그렇게 많지는 않죠. 제가 기대를 10배 기대해도 한 뭐 5배 주겠죠. 근데 대신 그만큼 또 시간을 투자해야 됩니다. 자, 요렇게 기준과 원칙이 명확하게 있는 상태에서 시장의 전체적인 자금, 흐름 이것까지 봐야지, 그냥 어떠한 그림을 그려서 뭘 해서 이거는 너무 주관적이잖아요. 이거는 직관적이면서 객관적이잖아. 여러분들이나 나나 다 똑같이 볼 수 있고, 이거 지지저항은 뭐 엿다 그릴 수도 있고요. 뭐 엿다 그릴 수도 있고, 엿다 그릴 수도 있고요. 뭐 엿다 그릴 수도 있어요. 그죠? 지지래매. 그러면 지지돼야지. 왜 이걸 또 못 넘으면 또 왜 또 저항이 되는 게 왜 이름이 바뀌어? 여러분들 저기 서울에선 여러분들 이름 쓰고 어디 다시 부산 가면 다른 이름 쓰나요? 이것처럼 변하면 안 됩니다. 변하면 안 돼요. 자, 요렇게 화식TV는 주식 긍정 종목 공유하는 곳입니다. 기업의 가치, 성장, 재무, 수급 등 모든 것은 종합 데이터 분석해서 이렇게 화살표로만 말하는 거예요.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달아두시면 앞으로 이제 영상이 이런 부분에서 도움되는 부분에서 올릴 때 네, 여러분들한테 알람이 갑니다. 알람은 전체 알람 해두시고요. 감사합니다.